8월 셋째 주 교회 소식을 안내해 드립니다. 오늘 우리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등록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2층 본당 로비 새가족 VIP실로 오시면 새가족 등록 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질, 사물이나 현상의 가장 근본적인 성질. 교회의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번 가을 우리 서울남교회는 말씀으로 회복되고 본질로 돌아가길 소망합니다. 말씀의 본질이 세워지는 부흥회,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서울남교회 보배로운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총신대학교 총장으로 섬기고 있는 박성규 목사입니다. 이번에 가을 저녁 부흥회 강사로 초청해 주신 담임 목사님과 당회와 교회 앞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을 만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말씀과 기도와 찬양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이번 가을 저녁 부흥회 부족한 종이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말씀의 증언자가 되도록 기도하면서 준비하겠습니다. 한 번의 말씀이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기도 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꼭 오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자녀들과 함께 나오신다면 정말 우리 가정에 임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부디 부탁합니다. 젊은이들과 우리 청소년들에게도 와닿을 수 있는 말씀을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녀들의 손을 붙잡고 나오셔서 신앙의 세대 계승도 일어나는 복된 가을 저녁 부흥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많은 분이 오기를 저는 원치 않습니다. 모두가 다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9월 3일부터 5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저녁 7시 30분 서울남교회 2층 본당. 이번 가을 본질로 돌아가는 서울남교회가 되어 다시 말씀 앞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과의 사랑을 회복하고 신앙의 깊은 본질을 알아가는 가을 부흥회가 9월 3일 수요일부터 5일 금요일까지 매일 저녁 7시 30분 교회 본당에서 있습니다. 이번 가을 부흥회는 본질로 돌아가라는 주제로 총신대학교 총장으로 섬기시는 박성규 목사님을 모시고 진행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많은 기도와 참여 바랍니다. 뜨거운 여름의 방학을 마치고 9월 첫 주일부터 구역 모임 개강이 시작됩니다. 사람을 세우고 영혼을 구원하는 구역 모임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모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9월 7일 오후 예배 시에는 구역 개강 예배로 드려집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랑, 세가정 지구별로 전체 성도가 함께 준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지구 내 성도들의 하나됨과 교제를 위해 지구 찬양대회가 9월 21일 주일 오후 예배 후 있습니다. 각 지구 담당 장로님, 권사님들을 통해 선곡 후 지구별 연습시간과 함께 안내해 드릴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아하바 찬양 집회가 8월 30일 토요일 오후 7시 지하 1층 중예배실에서 있습니다. 뜨거운 예배를 사모하는 모든 분들을 초대합니다. 말씀드린 소식 외에 월례회, 교역자 동정, 교인 동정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식당 봉사는 우영재 장립지사님, 이병옥, 전성란, 최평화, 조경자 권사님, 소망 2, 3, 4, 5 구역에서 섬겨주십니다. 다음 주 식당 봉사는 윤상봉 장립지사님, 김희정, 김경자, 백민자, 서만옥 권사님, 소망 6, 7, 8, 9 구역에서 섬겨주십니다. 광고 이상입니다.